한국 현대사의 최대 비극으로 꼽히는 제주 4.3 사건 75주년을 맞아 희생자를 추모하고 이 땅의 상생과 평화를 발원하는 추념식이 제주에서 열렸습니다. 참석자들은 과거의 아픔을 딛고 평화와 인권의 가치를 실현하자고 다짐했지만 일부 세력의 이념적 공세로 4.3의 역사적 의미를 퇴색시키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제주 BBS 이병철 기자입니다.
4.3 당시 제주 중문중학교를 설립하고 불교 혁신에 앞장서다 당시 군경에 의해 쓰러져간 원문상 스님. 원문상 스님의 속명은 원경오. 행방불명으로 시신조차 수습할 수 없었던 스님의 후손인 원용범 씨가 비석에 절을 올리며 극락왕생을 서원합니다. 제주 4.3 희생자 추념식에 앞서 불교, 천주교, 개신교, 원불교 성직자들은 4.3 영령들이 서방정토 피안의 세계에 이르길 기원했습니다. 하지만 4.3 희생자 유족들은 4.3 정신을 왜곡하는 일부 세력의 망언과 현수막 달기 등이 제주도민과 13만 유족들의 마음을 후벼파고 있다고 통곡했습니다.
제주 4.3은 진보와 보수 진영의 역사가 아니라 인권유린에 관한 대한민국의 당당한 역사입니다. 이제는 4.3에 대한 이념적 공세의 종지부를 찍고 진정한 국민 대화합의 시대로 향해 가는데.
제주에서 열린 4.3 75주년 추념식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해외 순방 일정 등으로 참석하지 않았고 여당 대표도 불참했지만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등 야당 인사들은 대부분 참석했습니다. 다만 한덕수 국무총리가 윤 대통령의 대신 참석해 추념사를 낭독했습니다.
무고한 4.3 희생자들의 넋을 국민과 함께 따뜻하게 보듬겠다는 저의 약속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소중히 지켜온 자유와 인권의 가치를 승화시켜.
오영훈 제주지사는 4.3 정신의 세계화를 위해 4.3 기록물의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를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과거사 해결의 모범 사례, 4.3의 세계화가 그 시작입니다. 4.3 기록물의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를 본격 추진하겠습니다.
추념식 행사장 입구에서는 보수단체들이 4.3을 왜곡할 경우 처벌 규정을 담은 제주 4.3 특별법 개정안을 발의한 제주지역 국회의원들에게 발의를 중단하라며 항의 시위를 벌이는 등 극심한 혼란이 빚어졌습니다. 4.3 정신의 실천과 상처 치유를 둘러싼 우리 사회의 내부 갈등과 혼선이 해소되지 않고 있는 가운데 4.3 유족들의 4.3 트라우마 회복도 현재 진행형이라는 분석입니다. BBS 뉴스 이병철입니다.